헤드라인입니다. 울산시가 오는 2018년부터 울산시 전체 중학교에 무상급식을 실시합니다. 울산시와 국립민속박물관이 광역시 승격 20주년 2017 울산 민속문화해를 기념해 공동 기획한 나도 울산 사람아인교 수용과 포용의 도시 울산 특별전을 개최합니다. 울산시가 지난 9월 26일 해오름동맹 관광 활성화 마스터플랜 수립 용역 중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7분야로 나눠 기획한 2017 달라지는 우리 시정의 5번째 시간 교통 분야를 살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역시 승격 20주년을 맞은 품격 있고 따뜻한 창조도시 울산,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울산 시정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울산시가 오는 2018년부터 울산시 전체 중학교에 무상급식을 실시합니다. 울산시 시교육청 구군이 지난 9월 26일 시청에서 중학교 무상급식 실시를 위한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2018년도 중학교 전면 무상급식 실시를 위해 필요한 재원은 총 197억 원으로 그중 울산시와 구군이 40%를 부담하고 시교육청이 60%를 부담합니다. 김기현 시장은 중학교 전면 무상급식과 관련해 주력산업의 침체와 세계적인 경기 불황으로 여전히 경제 전망이 어둡고 경제 사정도 녹록지 않지만 울산이 이제는 중학교 전면 무상급식을 실시하는 데 대한 시민들의 공감대가 형성됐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일부 주력산업의 침체로 시민들의 소득이 줄어들고 고용이 불안해지는 상황에서 학부모의 부담을 어떤 형태로든 줄여야 할 상황에 이르렀고, 이런 이유로 그간 시와 구군, 교육청이 중학교 전면 무상급식에 동의했으며 기관별 부담 비율을 지속적으로 협의해온 결과 지난 26일 마침내 협약을 체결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와 국립민속박물관은 광역시 승격 20주년 2017 울산 방문의 해 그리고 2017 울산 민속문화해를 기념해 공동으로 기획한 특별전을 울산박물관에서 개최합니다. 지난 9월 26일 울산박물관 기획전시실에서 나도 울산 사람아인교 수용과 포용의 도시 울산 개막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개막식에는 김기현 시장, 윤시철 시의회 의장, 천진기 국립민속박물관장을 비롯해 박물관 문화예술 관계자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회, 환영사, 축사, 테이프 커팅, 특별전 관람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울산박물관 관계자는 이번 특별전은 올해 4월경 국립민속박물관에서 먼저 전시를 했고 34만 9천여 명의 국내외 관람객의 관심을 받은 전시로 이번에 울산으로 자리를 옮겨 전시하는 것이라며 우리 고장 울산의 과거와 현재를 돌아보고 미래 울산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살피는 이번 전시에 관람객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나도 울산 사람 아임교 수용과 포용의 도시 울산 전시는 수용과 포용의 도시 울산의 정체성 조명을 주제로 울산으로 보이다, 울산에서 나가다, 울산과 함께하다 총 3부로 구성해 울산이 가진 고유의 특징을 소개하고 다양한 구성원들이 어우러지는 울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지난 9월 26일 7층 상황실에서 울산 포항 경주시의 관광부서 관계자, 자문위원 및 용역기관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해오름동맹 관광 활성화 마스터플랜 수립 용역 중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동북아 거점 관광벨트 구축을 비전으로 제시하고 있는 이 연구 용역은 울산발전연구원이 지난 5월에 착수해 오는 11월 완료할 예정입니다. 비전 달성을 위한 주요 목표는 공항과 크루즈 등 국내외 광역 연계 교통체계 구축, 차별화된 관광상품 개발, 스마트 관광 추진 등입니다. 추진 전략으로는 신규 국제노선 취항, 해오름 대중교통 시스템 개선, 테마형 관광 상품 개발, 광역 연계 공유 기반 구축, 문화관광 거버넌스 구축, 스마트 관광 인프라 구축, 해오름 스마트 관광 시범 사례 추진 등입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문재인 정부의 관광 정책 기조인 글로벌 관광 정책에 적합한 마스터 플랜으로 대내외적인 트렌드를 반영하고 현실적이고 실현 가능한 정책을 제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광역시 승격 20주년을 기념해 해외 자매 우호 협력도시에서 축하사절단이 9월 27일부터 29일까지 2박 3일간 일정으로 울산을 공식 방문했습니다. 축하사절단은 해외 7개국 11개 자매 우호 협력도시 52명으로 일본 하기시, 니가타, 구마모토, 미국 포틀랜드 등의 시장과 부시장입니다.
방문 첫날에는 옹기마을, 간절곶 견학과 김기현 시장과의 면담, 환영 리셉션 등에 참여했습니다. 28일에는 울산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리는 울산광역시 승격 20주년 행사에 참석하고 울산의 주요 산업시설을 방문했습니다. 마지막 날인 29일에는 태화루와 태화강 대공원 십리대숲 등 울산 주요 관광지를 방문하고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울산시가 역대 최장 추석 명절 연휴를 맞아 울산 시민 모두가 편안하고 풍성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2017년 추석 연휴 종합대책을 마련해 추진합니다. 종합대책은 종합상황실 운영, 연휴 기간 중 지역관광 활성화, 내수 진작 추진, 물가관리 및 서민생활 보호 대책, 교통소통 및 안전대책, 재난 및 안전사고 대책, 비상진료 및 방역대책, 환경관리 대책, 함께 나누는 훈훈한 명절 분위기 조성, 엄정한 공직기강 확립 등 9개 분야입니다. 울산시가 지난 9월 26일 의사당 3층 대회의실에서 2017년 중점관리 대상자원 확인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는 국가 비상사태 발생 시 동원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해 시, 구군, 군부대, 유관기관, 중점관리업체에서 참석해 분기별로 실시됩니다. 이날 울산시는 국가동원 계획에 의한 인적, 물적 자원에 대한 사용기관별 소요 및 배정 자원을 확인하고 또한 중점관리 대상 자원 변동사항을 점검해 부족 물품에 대한 소요 등을 검토했습니다. 2017년 20살 청년이 된 울산, 어떤 분야가 어떻게 발전하는지 조금 더 쉽게 전달하기 위해 7분야로 나눠 기획한 2017 달라지는 우리 시정의 5번째 이야기, 교통 분야의 이야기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대한민국의 대표 자동차 도시 울산. 울산에서 자동차를 생산하는 만큼 시민들의 자동차 사랑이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전국 시도에서 자동차 보유율이 74.5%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울산의 교통 분야는 어떻게 변화하고 있을까요? 울산의 교통 상황을 보면 자동차는 많고 도로는 적어 통행 편차가 심하고 대중교통은 버스가 유일해 낮은 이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울산시가 나섰습니다. 향후 10년 안에 큰 변화를 일으킬 비전을 세웠는데요. 먼저 신봉 로터리의 고속도로 진입구 개선. 답답하고 꽉 막혀있던 고속도로 진입구를 넓게 조성해 만성 교통혼잡을 속 시원하게 쫙쫙 해소해줍니다.
아울러 경부고속도로와 북구 강동을 잇는 울산 외곽 순환고속도로 건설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만약 이 고속도로가 생긴다면 울산과 근접한 경주, 포항권 지역과의 거리를 단축하고 전국 도시와의 이동도 더더더욱 쉬워집니다. 또한 재난재해 시 대피로가 되고 외부 지역과 울산의 대표 관광지들의 이동거리도 더 좁혀진다고 하니 아름다운 울산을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편리한 교통수단 조성 계획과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 미래적인 교통체계를 구축할 예정이라고 하니 더 빠른 울산이 기대됩니다. 사람이 중심인 울산, 시민을 최우선으로 더욱 편리해지는 울산으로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울산 알림입니다. 시민 안전의식 향상과 안전문화 확산을 위해 울산광역시 소방본부에서 2017 울산 119 안전문화축제를 개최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약사동 제방 유적전시관이 오는 10월 14일과 21일, 28일 약사제방 유적전시관 체험실에서 10월 어린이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오는 9월 29일 울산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2017년 해오름동맹 국악교류공연 신라 사면삼죽이 열립니다. 이상으로 울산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